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오늘 저희가 세 번째 이제 로이킴 검증 워크스테이션이고요. 세 번째는 그 선거 현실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까지 로이킴이 설명한 것이 일종의 가설이라고 하고요.
예, 예,
그것이 현실적으로 어, 의미 있는 가설이었다라는 걸 검증하는 그런 작업을 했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저희가 이제 이 로이킴 방정식이 크게 문제가 된 이유는 게리맨더링의 어떤 규칙을 발견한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발견 과정에서 follow the party라는 아마 이 파티가 중국 공산당이 아닐까 좀 그런 우리가 의심을 하게 되는 그런 문구가 나온 것이 사실은 더 이제 큰 사건이 되어버렸거든요.
예, 예, 예,
이 큰 사건이 됐다는 것은 가령 이제 미래통합당의 하태경 의원이 이걸 문제 제기하고 또는 뭐 우한 갤러리 같은 데서도 강력하게 심지어 검증하는 뭐 이런 팀도 만들어질 정도로 이게 문제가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후사장님께 먼저 follow the party를 좀 그 한번 해설을 들어야 되겠어요. 일단은 그 로이킴 가설의 또 한 축인 follow the party라는 것은 실제로 중국 공산당 또는 모종의 해킹 세력의 Easter egg가 맞는 것 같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연적인 세계에서는 저런 의미 있는 문장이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Follow the party가 실제로 로이킴이 제안하는 대로 해봐도 잘 안 나온다는 주장이 많았거든요.
예.
근데 어, 사장님은 잘 발견하셨어요?
저도 처음에 이제 그 처음에 로이킴이 제공한 자료 또는 공개된 자료를 통해서 접목을 시키는 과정에서 룰이 일정하지 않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룰이 일정하지 않은 걸 확인했는데, 그 그래서 이제 저 이제 저 의심도 좀 하긴 했었는데 반대로 생각을 좀 하기로 했죠. 그러니까 총 이제 열여섯 어떤 그룹 중에서 그 룰에 맞지 않는 게 몇 개가 있고 나머지는 다 룰에 맞더라, 맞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룰에 맞는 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아, 룰에 맞는 게 정확하고 그러면 룰에 맞지 않는 거는 뭔가 다른 문제가 있겠구나 라는 관점에서 접근하게 돼서 궁극적으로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찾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알파벳과 어떤 알파벳이 문제가 됐어요?
예, 이제 분석을 하다 보니까 예, 그, 어, 팔로우 할 때 어, 네, 네 번째 L하고 어, 어, 더할 때 T가 문제가 됐었습니다. 예.
예.
L과 T 이 두 개를 다시 발견할 때 어, 어떻게 발견하게 됐어요?
예. 대부분이 맞기 때문에 안 맞는 부분은 그 통상적으로 프로그램을 할 때는 예외 처리를 하지 않는 이상 동일한 로직이 적용되거든요. 동일한 로직을 적용했는데도 안 맞는다는 얘기는 실제로 실제 상황에서, 실제 현실 상황에서 그, 그 룰대로 안 됐다라는 뭔가 상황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현실에서 실제로 개표를 하거나 선거를 할 때 전혀 그 프로그래머가 예상하지 못한 특별한 변수가 발견한 곳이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가령 부여에서 있었던 일은요.
예.
어쨌든 개표 과정에서 어떤 그 프로그램이 적용되던 것이 멈췄다라는 거잖아요.
멈췄다라는 걸 이제 알고 있, 이제 서로 이제 알고 있었던 거죠.
예, 예. 그런데 말하자면 제 질문이 이거예요. 말하자면은 그 우리가 가설로 이제 지금 조작의 전 과정을 얘기할 때 첫 단계에서 판세 분석을 통해서 표를 준비했다.
예.
그리고 또 실제로 개표 과정에서도 전산적으로 개입을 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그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이제 검표를 요청할 때 그 인멸을 했다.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세 단계를 나눠서 말했거든요. 그럼 두 번째에 이 전산적으로 이렇게 개입을 하는 과정이 순조롭게 안 된 곳이 부여가 있었어요.
예. 부여가 있었, 있었죠.
그러면 부여를 그러면 원위치로 사고가 없다라는 걸 전제로 해서 돌려놨을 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예. 예, T, T라는 문자가 튀어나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두 개 빠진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예, 그거를 찾아, 이제 그거를 찾아내게 된 거예요.
아, 그건 굉장히 놀라운 얘기인데요.
그렇죠, 이제.
예.
예.
그러면은 어, 부여의 어떤 그 상황이 그 프로그래머 입장에서는 계산이 안 됐으니까요.
예. 예.
그거를 계산을 했다라는 것은 이 follow the party라는 것은 사전에 다 이 수치 속에 넣어놨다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이제 그 follow the party라는 문자 조합이 나오려 그러면은 그 이제 로이킴이 얘기하고 있는 용어로 얘기하자 그러면 이동값, 이동값 기준으로 정렬을 했을 때 그 각각 선거구의 그룹의 위치가 정확하게 일치를 해야지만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실제 현실 상황에서 이제 부여 같은 상황이 어 예측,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함으로써 그 그룹의 순서가 깨, 깨어져 버린 거죠.
아, 그렇다면은 이건 정말 더 놀라운 얘기인데요.
예.
그러니까 어, 로이킴은 상당히 직관에 의지하거나 아니면은 그 error and trial, 그러니까 시도를 해보고 trial and error, 시도를 해보고 또 잘못되면 다시 고쳐보고 이런 식의 방식을 썼다면 지금 후 사장님은 훨씬 더 이제 룰을 더 선명하게 발견해가면서 일을 하셨는데, 그러면 일단 부여 상황을 원위치로 돌렸을 때, 말하자면 기계를 스탑하지 않고 계속 갔다라고 했을 때 그 상황을 염두에 두면은 일단 T는 발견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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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나머지 follow the party에서 하나, 엘엘에서 L을 하나가 지금 없는 건데 그건 어떻게 된 걸로 보십니까?
예. 예. L은 이제 에, 그, 그 L이 이제 소, 소속된 그 그룹의 위치가 상당히 이제 중간 부분에 해당돼서 그 선거구와 선거구 사이의 그 게리맨더링 비율, 즉 이제 표를 배분받는, 배분받는 그 표, 표가 아주 적은 구간에 해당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인가요?
지역이 그 그룹, 이제 그룹으로 따지자 그러면은 이십 번 그룹과 이십 번 그룹과 이십일 번 그룹에 해당되는데요. 그 이십 번 그룹에 해당되는 게 동두천시 연천, 서울시 갑, 시흥시 갑, 관악구 을, 고양시청, 고양시정, 춘천 화천, 동구 미추구, 어, 미추홀구 갑, 그다음에 영등포구 을, 울산 동구, 제주시 갑, 당진시 마포구 을, 원주시 갑, 수성구 을, 안성시, 청주, 청주시 상, 상당구 정도입니다. 그 저, 저기, 저기 있는, 저기에 있는 위치가 그 이동값이 아주 미세한 구간들로서 이제 그룹의 위치가 정해지는 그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야당 확실한 우세거나 여당 확실한 우세거나 그런 이제 그룹핑이 된 그, 그런 지역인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동 배분 비율이 적은 위치죠. 위치인 거죠.
근데 이, 이 이제 그룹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면은 L이 나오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자기 이제 예를 들어서 내, 내 선거구에서 어, 표를 백 표를 이제 게리맨더링 받아서 받기로 돼 있는데 그 백, 이제 백 표대로 받아서 백 표만큼 이제 사전득표율이 나왔으면은 그룹의 위치가 변동이 없는데 이게 조절을 하다 보니까 구십오 표가 나온 거예요. 그 오 표만큼 차이가 났지 않습니까? 이 차이가 난 게 이제 그 위치를 변동시키는 그런 영향을 미친 거고요. 그 위치를 변경시킨 게 또 한 번 더 재수가 없어서 그룹이 바뀌는 그런 상황이 된, 돼버린 겁니다. 원래는 이십 번 그룹이어야 되는데 이십일 번 그룹으로 작은 표수 차이로 인해서도 그게 그룹이 바뀌어버린 거죠. 그 아까 얘기한 이제 이십 번 그룹과 이십일 번 그룹에 각각 이제 일곱 개 선거구씩이 있습니다. 일곱 개 선거구에 대해서 이제 이십, 이십일 번 그룹의 어느 한 선거구를 이십 번 그룹으로 옮겨야 되거든요. 옮기면 이제 follow party가 완성이 되는데 그 가능한 조합의 개수가 보면은 사십구 개의 조합이 가능하거든요. 이 사십구 개의 조합, 조합 중에서 상당 부분이 이제 그 번호를 한 개만 옮기더라도 그 일곱, 이제 이십일 번 그룹의 번호 있는 번호 중, 선거구 중에 하나를 이십 번 그룹으로 옮기더라도 follow the party가 거의 완성이 됩니다. 아무 영향이 없이요.
근데 다시 말하면은 그 L이라는 것은 워낙은 설계는 돼 있었는데 현실에서 미세한 어떤 그 표 차이 때문에 그게 살짝 이동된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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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룹, 이제 그 선거구가 이제 해당되는 그룹의, 아니, 선거구가 일단 순서상으로 조금 달라졌고, 그 순서로 조금 달라진 게 우연히도 그룹이 바뀌는 상황까지 돼버린 거죠. 예.
예, 그게 뭐 당선까지 이렇게 결정하는 그 정도 심각한 지역은 아니고 이건 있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상황이다.
그런, 그런 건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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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이 얘기는 로이킴이 발견한 것보다 조금 더 어, 의미가 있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부여같이 확실히 문제가 생겼던 그런 곳을 복원을 해서 봤을 때 이제 거의 다 나온 거다.
예. 예. 예.
그리고 어, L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곳에서 아주 뭐 소수의 민감한 그런 차이 정도를 가지고 말하자면 프로그래머가 처음에 설계했던 그대로 안 나온 경우가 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설계했던, 설계했던 것과 순서가 어긋나 버린 거죠.
예, 예. 약간의 차이로.
예, 예.
예, 예.
약간의 차이로 순서가 어긋났고, 그게 또 한 번 어긋나가지고 그룹이 바뀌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된 거라고 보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어떻게 또 해설을 하면은 후 사장님의 이 설명이 맞다고 할 때 어쨌든 프로그래머가 처음에 자기가 원했던 그 배열을 거의 현실에서 다 구현을 했다.
그렇죠. 딱 한 개가 차이, 아니, 그러니까 부여 같은 돌발 상황만 안 생겼으면은 딱 한 개만 차이 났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예, 예.
예.
그래 만약에 그런 상황이 없었다면 엘엘 두 번 들어가는 그 엘 하나 그거만 아주 미세하게 차이 났다.
예, 예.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뭐 엄청난 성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어, 이 로이킴하고 상관없이 그냥 후 사장님 방식으로 follow the party라는 이 해커의 지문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이 문자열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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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설명하기 전에 질문이 지금 이 이동값, 그러니까 전체 게리맨더링 이 프로그램과 이 해커의 지문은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까?
아니다. 항상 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follow the party라는 문자를 만들어내는 게 목표가 아니거든요. 목표는 이제 그, 그 이제 의도하는 자, 이제 설계하는 자가 이제 목표로 하는 목표 당선자 수를 궁극적으로 맞추는 게 일차적인 목표고요. 거기에 부자, 부가적으로 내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이제 follow the party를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표 당선, 당선자 수를 맞추는 이 작업과 이제 부가적으로 넣는 follow the party가 항상 같이 움직이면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켜야지 되는 거지, 둘 중에 하나만 만족시키면 이거는 실패인 거죠.
그럼 지금 말씀하신 걸로 따지면은 이 게리맨더링 전체 이 구조하고 어, 이 follow the party는 같이 움직이고 다닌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follow the party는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정확하게 나오게 구성되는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예, 그러면 일단 설계자가 계획, 설계자가 이제 계획했다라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프로그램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로직이 안 나오면 하드 코딩이라는 걸 합니다. 그러니까 상수로 못 박아버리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엘자가 나와야 되는데 정해진 규칙대로 안 되는 거면은 그냥 거기는 강제로 엘이 나오라고 이렇게 하드 코딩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프로그램의 이제 유지보수에 아주 이제 문제를 발생시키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규칙을 만들고 모든 거를 그 규칙 안에 예외 없이 끼워 넣으려고 하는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 그럼 한번 또 설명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것은 로이킴 버전이 아니라 후 사장님 버전의 follow the party입니다.
예. 일단 아, 먼저 그 이동값 또는 보정 지디율 기준으로 정렬이 어, 된다라는 가정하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follow the party라는 이제 문자 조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 이동값, 이동값을 기준으로 이제 주는 쪽과 받는 쪽, 그러니까 그 주는 쪽, 이제 주는 쪽을 우선적으로 정렬을 하고, 그 다음에 받는 쪽을 그 밑에 정렬을 하고, 그리고 이동값이 이제 그 이동값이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것 쪽으로 이제 오름차순 정렬을 하게 되면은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문자를 만들어내기 위한 기본 정렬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한 상태에서 로이킴이 제안한 대로 한 개 그룹당 일곱 개, 일곱 개 선거구를 배치를 하는 작업을 이제 위에서부터 쭉 하게 되, 쭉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총 그 서른, 서른, 서른일곱 개의 그룹이 나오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이것도 감입니다. 감, 감이라는 게 뭐냐면은 왜 서른두 개까지만 쓰느냐. 이것도, 이것도 감에 의해서 결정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쨌거나 로이킴님은 그 위와 아래를 두 개를 구분하면서 그 아까 이제 열일곱 개, 한 열여섯 개죠. 열여섯 개 그룹을 위아래 배치는 거, 배치하는 거를 어쨌거나 찾아낸 겁니다. 이거는 try and error 방식이든 감이 됐든 누군가의 계시에 의해서 했든 간에 저러한 조합을 찾아낸 거고요. 저는 그 베이스하에 어떤 규칙이 없나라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그 이제 각 그룹을 이제 배치를 일 번부터 십육 번 위에다가 이제 주는 쪽에다 했고, 받는 쪽에다가는 십칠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배치를 했고, 그 배치한 그룹에 이제 일곱 개씩의 선거구를 배치를 해서 같은 방법으로 이제 합을 구하고, 그리고 합을 구한 거에 대, 합을 구한 거에 대해서 이제 그 백, 이제 로이킴 님이 얘기한 대로 백에, 백에 근처되는 값으로 어, 일차적으로 하기 위해 갖고 이제 trunc라는 함수를 써서 소수점 이하는 버려버리는 그런 함수입니다. trunc라는 거 함수를 써서 일차적으로 찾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구라는 거를 이제 구라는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위아래로 이제 네 개씩, 네 개씩의 값을 일단 찾아본 겁니다. 이 수식을 보게 되면은 이 기준되는 값에서 이제 여기는 플러스 일을 하고, 여기는 이제 플러스 그, 그대로 값을 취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을 하고 마이너스 일을 하고, 이렇게 일단 배치를 해봐서 저게 배치된 값을 어떻게 이제 그 나눈 수 일, 이에다가 쓰일 수 있을 거냐, 요거를 이제 찾아내는, 찾아낸 겁니다. 이렇게 찾아내서, 찾아내면서 이제 배치를 하면서 규칙을 보다 보니까 규칙이 나온 게, 규칙을 나눈 게 이제 L 문자를 기준, L 문자를 기준으로 해서 L 문자보다 적은 것, 즉 A, B, C, D, E, F, G, H, I, J, K 까지를 일로 두고, 그 다음 L보다 크거나 같은 거를 이로, 이로 두게 되면은 상당수가 그대로 맞아 들어간다라는 거를 찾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나눈 수를 찾고, 나눈 수를 찾고, 나눈 수에 대해서 범위를, 어, 범위를 이제 찾고 해서 그거를 다시 이제 일 차이 기준으로 해갖고 쭉 배열을 시키고요. 이제 수식을 보면은 요거는 구십이랑 같은 값을 두고 이제 범위의 시작값 같은 값을 두고 계속 플러스 일을 여기 더해가면서 플러스 일을 더해가면서 이제 마지막에 그 마지막 값이 되도록, 그것도 이제 그 케이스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게 백삼을 이제 백삼이라는 숫자를 포함할 거냐 말 거냐라는 이제 규칙성을 여기다 한 번 더 집어넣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들어오는 쪽과 나가는 쪽을 배치를 시켜서 이 교집합을 구하고, 교집합에 대한 문자를 이제 구한 게, 교집합에 대한 문자를 구한 게 위에 있는 값이 되는데, 그 실제적으로 이제 실제 투표한 결과를 그대로 반영을 하니까 이제 두 개가 이제 아까 또 계속 얘기했던 대로 두 개가 문제가 된 겁니다. 이제 L하고 L하고 이제 두 번째 L하고 이제 T가 나오는 쪽에 문제가 됐었습니다. 정해진 규칙은 이제 규칙은 이제 단 하나, 요거 이제 좀 전에 설명드렸던 L 문자 기준으로 일, 룰을 일 번과 이 번으로 가져간다. 이 규칙과 그다음 이제 그, 그 이제 중간에 있는 값을 어떻게 취하느냐, 그 정도의 규칙만 있는 거지 다른 규칙은 전혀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프로그램 속에 그 프로그래머의 눈으로 볼 때는 이건 굉장히 뭐 reasonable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해가 가능한 거죠.
예, 규칙이 이제 하드 코딩 없이 규칙으로, 규칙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는 프로그램이 언제든지 가능하거든요.
예, 예.
예, 그 수준까지 이제 분석이 됐다라는 얘기죠.
그럼 지금 상황에서는 그 로이킴이 처음에 가설적으로 제기했던 그 에프티, 에프티피, 그러니까 follow the party라든지 이동값이라든지 게리맨더링 이런 것이 다 후사장님 입장에서는 다 신뢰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겁니까?
예, 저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팔십 퍼센트는 정확했다 이거죠. 팔십 퍼센트는 맞고 이제 이십 퍼센트는 좀 의심스러운데 저는 팔십 퍼센트를 믿고 간 거죠.
예, 예. 근데 결론을 끝까지 따라와 봤더니 어떻습니까?
예. 다 이제 그 현실 세계를 반영을 하면은 백 퍼센트 맞는 거죠.
그렇다면은 다른 가령 뭐 이십 대, 우리가 지금 이것도 뭐 대대적인 부정이 있다라고 말하지는 않는 이십 대 총선 같은 경우는 이런 룰 같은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는 일단 그 통계적인 패턴 자체가 그냥 일반적인 통계 패턴이기 때문에 그런 걸 분석할 의미 자체가 없습니다. 예.
자연에서 그냥 도출이 가능한 것.
예, 예, 예. 자, 예.
근데 여기는 분명히 어, 그 대대적인 어떤 규칙을 갖고 이동한 것이 보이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어, 이십일 대에서만 나오는 그런 것이고, 이것은 분명히 프로그래머, 해커 뭐 이런 그 이 어떻게 보면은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의 손길이 있다.
예. 예. 예.
아, 기본적으로 지금 설명이 그 일반적인 뭐 수학도 아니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말 그대로 이제 어, 코딩, 프로그램, 설계 이런 새로운 그 아이티 세계에 대한 설명이에요.
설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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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계가 아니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저는 일반 대중들이 이런 설명들을 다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이 멘트는 좀 대중용으로 해서 어, 지금 후사장님 입장에서는 그 로이킴이 발견한 follow the party와 이 게리맨더링 규칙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다 의도된 거죠. 처음부터, 처음부터 계획된 거, 계획된 대로 실행에 옮겨져서 그거를 우연이든 누군가의 계시에 의해든 간에 찾아내진 거죠. 찾아내진 거죠.
그렇다면 로이킴 씨는 어, 이 부정의 그 증거라고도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증거를 이 선관위 데이터 속에서 발견한 게 사실이네요.
그렇게 저는 이제 완전하게 동의를 합니다.
지금은 완, 완전하게 동의하고 동의하게 되는데 한 두 달 걸린 거네요.
어, 저, 저, 어, 저는 이제 얘기만 들었고, 그, 그동안에는 이제 그걸 이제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팔 기회가 없었는데, 그 이후로 보다 보니까 이제 동의하게 되는 과정까지 오게 된 거죠.
로이킴 씨, 지금 후 사장님이 이제 어떤 면에서는 처음으로 완벽하게 오히려 더 어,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이해하신 분인데 어, 이 설명 다 듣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이거를 분석하기 시작했을 때 이제 어, 솔직히 여러 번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 겪다, 겪으면서 제가 이거를 분석을 멈추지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너무 이제 가공된 데이터라는 그 느낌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분명 뭔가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분석을 했는데, 어, 이게 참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정말 신기한 거예요. 이제 이런 이동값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follow the party라는 것들이 도출되는 그 내용 자체가 솔직히 제가 어떻게 거기까지 다 접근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지금 후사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알고리즘을 만들고 로직을 만들어 가시면서 더 많은 사실들을 이제 알 수가 있었고, 어, 정말 신기하고 조금 놀랍기도 하고 좀 두렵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에서 지금 우리가 이거를 현실에서 완전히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하는 그런 과정들, 말하자면은 정말 사실 확인을 위해서 필요한 재검표와 명부 확인과 어, 그리고 서버 확인, 말하자면은 선거 부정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지금 봉쇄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이제 한계 속에서 지금 후사장, 후사장님의 작업과 로이킴 씨의 작업이 어, 국제사회에서는 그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시는지 마지막으로 이, 이 질문을 드릴게요.
어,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이게는 이제 선관위 데이터를 기준으로 저희가 분석 작업을 하고 이런 알고리즘을 찾아내고 까지는 좋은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가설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물증 증거를 찾으려면은 서버를 열어봐야 됩니다. 서버를 열어서 포렌식을 해서 어떤 조작값이 나오고 혹은 뭐 숨어있는 서버를 발견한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국제사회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리포트를 쓰고 이제 많이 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얼만큼 사람, 그 다른 곳에서 어떻게 수용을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제 그 재검표를 하는 과정은 어떻게 보면은 확인하는, 확인 검증하는 단계라고 보고요. 지금 나와 있는 수치 자체가 증거이거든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고 수를 다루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이거 자체가 증거입니다. 예.
지금 이제 지금 너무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현재로서는 지금 이렇게까지 거의 두 달 반이 넘었어요. 거의 석 달이 다 돼가는 상황에서도 재검표를 안 해준다라는 것은 인멸 가능한 것을 인멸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진짜 인멸이 안 되는 것은 선관위가 이미 공개를 했던 데이터, 그리고 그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위원장 이근형 씨가 공개했던 데이터, 그것이 오히려 더 인멸이 불가능한 확실한 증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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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한 데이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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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한 증거입니다. 예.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는 두 분은 정말로 굉장합니다. 저희가 이것만 갖고도 이미 덮을 수 없다, 이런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이 작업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대중들에게 어, 설명할까에 대해서 저희도 같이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예. 영업사원 좀 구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앞으로도 또 그 업데이트가 되는 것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어, 선거 부정이 완전히 검증될 때까지 그렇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로이킴 씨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